삼양식품 진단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삼양식품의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가 나와 있고요. 시월 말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음, 현재까지 추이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삼양식품은 계속 이렇게 등락이 계속 반복되고, 그렇죠? 또 쉬어가는 흐름도 나오고, 자, 그리고 십일월에 주가 레벨에 비해서 십이월에는 소폭이 조금 이제 레벨 다운이 되었죠. 그리고 연초 이후로는 또 좀 더 십이월보다 좀 더 레벨 다운이 되고, 최근에 주가는 조금씩 이제 레벨 다운이 되는 이런 흐름인데요. 앞으로 반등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지 이따 탐방 리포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얼마인가 보니까 백팔십이만 사천 원이고요. 현재가 대비 상승률은 사십구 점 삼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자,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월 이후 네, 삼양식품의 목표 주가 제시 추이를 보니까 시월에는 한 백육십오만 원에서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목표가가 제시됐었죠. 자, 십일월 들어도 뭐 비슷한 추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, 자, 십일월에는 한국투자증권에 또 이백만 원을 목표가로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. 그쵸? 그쵸? 네, 그 이후로 계속 백팔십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사이에서 목표가 제시되고 있고, 자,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제목 보니까 사 분기 실적 전망 프리뷰죠. 여전히 유효한 성장 스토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네, 어떤 내용이 있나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양식품이 어떤 회사인지 뭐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삼양식품은 우리나라 최초로 음, 라면을 만든 회사입니다. 이 삼양라면, 네, 삼양라면인 걸, 그 삼양라면을 네, 이제 라면 최초로 네, 만드는 업체죠. 그래서 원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지금은 이제 내수 기업이 아니라 불닭볶음면이라는 이런 슈퍼 아이피를 통해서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글로벌 수출 기업으로 완전히 뭐 이제 탈바꿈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뭐 중국이나 이 동남아 지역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요. 이제 최근에는 음 미국, 유럽, 미국이나 유럽은 뭐 음식 문화의 중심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상당히 이런 미식가들이 많은 지역이죠. 이런 지역에 음 뭐 주류 마트인 월마트나 코스트코 등에 또 입점을 하면서 그 위상이 상당히 많이 달라졌습니다.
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삼양식품은 식품업계의 비티에스, 네, 방탄소년단이다라고 불릴 정도로 음, 상당히 좀 한류, 네, K푸드를 많이 알리는데 상당히 네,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네, 두 줄 요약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자, 미국 중심 해외 성장과 밀양 이 공장 가동으로 실적 가시성 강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 중심 해외 성장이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예전에는 수출의 일 등 공신이 바로 이 중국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는 미국인들이 매운맛에 중독되면서 미국 매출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미국은 또 물건값도 더 비싸게 네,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익이 네, 많이 남게 되고요. 그래서 이런 점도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밀양 이 공장이 이제 가동된다고 하는데, 그래서 그동안 이제 주문은 상당히 많이 쏟아졌는데 네, 공장이 꽉 차서 더 만들 수 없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수출 전용 기지 밀양 이 공장이 완성돼서 이제 가동이 됐고요. 그래서 물건을 더 이제 많이 이제 생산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주문과 생산 능력이 딱 맞아떨어지는 시점이 왔다는 의미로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네, 실적 가시성이 이제 강화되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돈을 뭐 지금은 잘 버는데 계속 잘 벌까 이런 좀 의구심도 있었는데, 앞으로는 이제 실적 가시성 좀 더 강화된다는 거는 앞으로 네, 좀 더 이제 돈을 벌 일들이 확실해졌다. 이제 공장도 이렇게 증설해서 가동이 되고, 그렇죠. 미국 중심의 또 해외 성장도 꾸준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고, 그래서 실적은 계속 우상향할 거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요. 단기 비용 부담에도 글로벌 확장 기반 성장 스토리는 유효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당장은 뭐, 음, 자, 당장은 뭐 새 공장을 돌리고 뭐 물류비나 뭐 가공, 아, 광고비를 쓰느라 <clears throat> 지갑이 좀 얇아질 수도 있지만, 이건 더 크게 벌, 크기 위한 이런 성장통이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회사가 잘 나가는 이런 방향성에는 전혀 뭐 문제가 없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뭐 단기 비용 부담, 뭐 비용 부담 때문에 앞으로 좀 안 좋아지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뭐 걱정도 할 수 있지만, 그리고 성장 스토리 자체는 성장의 방향성은 변함이 없다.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K푸드 열풍이 또 식지 않고 있죠. 그래서 길게 보면은 지금의 투자가 훨씬 큰 이익으로 돌아올 거다. 이런 또 이야기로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네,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사 분기 실적과 해외 성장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사 분기 영업이익은 천사백삼십오억 원으로 음, 전년 동기 대비 한 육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장 기대치에 어느 정도 부합할 걸로 좀 보고 있죠. 특히 이제 미국, 음, 미국 법인 관련해서는 이제 가격도 인상했고, 그리고 뭐 월마트, 뭐 샘스클럽, 뭐 타겟 이런 메인스트림 채널 입점 확대가 지속되고 있다. 이제 유통 채널이 좀 더 이제, 음, 확대되고 있다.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하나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중국 법인은 광군제 물량의 삼 분기 선출고 영향, 미리 이제 출고된 영향 때문에 역성장. 네, 일단 뭐 삼 분기보다는 삼 분기를 미리 선, 출고되기 때문에 삼 분기보다는 좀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되지만 구조적인 수요는 견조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역별로도 좀 보고 있죠. 미국, 중국, 유럽으로서 나눠서 보고 있는데, 미국에서는 뭐 매출 성장 계속 지속되고, 자, 그리고 중국은 네, 일 분기에 춘절, 우리나라의 설 같은 이제 춘절, 네, 물량이 좀 반영되고, 그리고 이 선이나 삼 선 도시 침투율이 확대되면서 실적 회복이 전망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거래선이 정비되면서, 음, 또 지난 사 분기는 이제 정체되었는데, 자, 영국 중심의 또 메인스트림 입점 확대, 자, 유통망이 좀 더 이제 커지면서 성장 가속이 지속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생산력과 중장기 성장 모멘텀에 대해서도 언급하죠. 그래서 앞서 우리 두 줄력 보면 맞지만 특히 밀양 이 공장 이제 증설로 인해서 상당히 또 이제 성장이 기대된다. 생산율도 개선되고 또 글로벌 믹스가 개선되면서 높은 수익성도 유지되고 앞으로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이야기 쭉 나옵니다. 자, 그럼 상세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훑어볼게요. 자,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앞서 우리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 쭉 풀어서 설명하고 있죠. 그래서 사 분기 관련된 이야기, 또 네, 밀양 이 공장 관련된 이야기, 앞으로의 전망 관련 이야기 쭉 풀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음, 삼양식품 관련된 이런 표나 그래프 자료도 네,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. 자, 뭐 삼양식품에 관심 분들은 음, 미래가이드에서 이 리포트 원문 꼭 한번 참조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삼양식품 진단해 봤습니다.